오. 씨름 안 배운 일반인 남성이랑 씨름 해보신 적도 있어요?
네.
보통 이기세요? 아니면?
제가 씨름 한 1년 됐을 때 90kg 남자분이랑 했었거든요. 근데 이겼으니까 지금 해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여자 씨름 인기가 어때요?
진짜 예전에 비하면은 인기도가 많이 높아졌지만 여전히 남자 씨름보다는 좀 관심도가 떨어지지 않나. 설날에 집도 못 가는데 TV에라도 <laughs> 나와야지.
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아하시거든요. TV 나오는 거.
너네는 씨름을 왜 하고 싶어?
저는 그냥 강해지려고.
강해지려고?
네.
오, 꿈이 뭐야, 꿈이?
저는 경찰관이요. 저도 씨름은 취미로 하고 전 소방관이 되고 싶어요.
선수님들이 생각했을 때 여자 씨름의 매력이 뭐예요?
제 미모 아닐까 싶은데.
아, 여자 씨름의 매력이 없으세요, 근데?
아, 있죠.
있어요?
있지만 누가 제일 젊어 보여요, 피디님? 얘들아, 뒤에 다시 돌아봐. 누가 더 막내 같아요?
근데 뭔가 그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 추우세요?
선생님 더 추워 보이시는데요?
아, 네, 아니요.
아, 근데 왜 맨발로 나오셨어요?
아, 저희 어차피 모래 밟는 거라서 양말 운동 아니시나요?
네.
네.
이게 다 선수분들이신 거예요?
네네네. 근데 언니들 3명은 밖에 나가 살아가지고
아, 숙소 생활을 몇 분이서?
총 5명에서.
아,
네. 방이 4개 있어가지고 여기 앞에 2명 지연이랑 나영이가 같이 큰 방 쓰고 수영이랑 저랑 유나랑은 한 방씩 써요.
네. 네. 아, 혼자 쓰시니까 좀 편하시겠는데요?
예. 네. <laughs>
그렇게 나누신 기준이 있으세요?
그냥 들어온 순이에요. 이제 숙소 이제 먼저 들어와 있던 언니들이 나가면서 이제 빈 방이 생기면은 이제 나이 순으로 이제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요.
아, 실례지만 선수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97년생.
아, 지금 같이 계신 선수분들 중에 아, 숙소에서는
숙소에서는 제일 나이가 많은데, 예, 저보다 언니들은 다 나가 살고 있어갖고.
아,
지연아, 너 안 불편해? 의자 좀 더 뒤로 제껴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단체로 숙소 생활을 하시면 좀 불편하신 거나 이런 거 없으세요?
딱히 막 불편한 거는 크게 없거든요. 다들 막 눈치 주거나 이런 것도 없고 해서.
역할 분담 같은 것도 혹시 나눠주는 거 있어요?
아, 저희 역할 분담 나눈 거는 대청소할 때밖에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이렇게 이동하실 때는 운전을 그냥 직접 선수님들께서 다 하시면서 가시는 거예요?
네. 네네네. 저희 <laughs> 네.
안녕하세요. 원래 낮잠을 좀 주무신다고 오늘도 좀 주무셨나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오전 하면 끝나고 밥 먹고 낮잠을 자는데
네. 약간 그 낮잠을 꼭 주무시는 이유 같은 게 꼭 있으실까요?
자야지 좀 오후 운동할 때 컨디션이 괜찮아서.
선수님만 그러신가요? 아니면
대부분 낮잠 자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어디 가시는지?
저희 오늘은 경기대에 동성중학교랑 광주에서 중학교도 오고 화성시청도 오고 한다고 해서 거기서 이제 훈련하려고 하고 있어요.
네.
화성시청은 저희랑 똑같이 여자 선수들이고요. 중학교 애들은 남자애들. 저희가 연습은 중학교 남자애들이랑 해가지고.
근데 원래 이렇게 가실 때 조용조용하게 자기 할 일들 하시고 가시는 거예요?
네. <laughs>
보통 이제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오전에 거의 대부분 헬스니까 헬스 갔다가 끝나고 점심 먹고 낮잠 자고 오후 운동 갔다가 끝나고 와서 밥 먹고 각자 할 거 해가지고 각자 개인 시간 보내고 연속이에요.
네.
일주일 내내.
자기소개를 안 했네요.
아, 자기소개요?
제일 중요한 건데.
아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안산시청 매화급 김단비라고 합니다.
뭘 하고 계시죠?
네, 저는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안산시청에서.
여자 씨름 체급이 몇 개가 있어요?
3개 있어요. 매화, 국화, 무궁화 이렇게 3개.
아, 다 꽃 이름이네요.
네, 여자는 꽃, 남자는 산.
매화급이
60이고 국화가 70, 무궁화가 80인데 저희 팀에 무궁화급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근데 이제 보통 씨름 선수 하면은 대중들이 막 많이 먹는 걸로 되게 많이 알고 있잖아요.
네.
식사량이 많다.
네.
여자 씨름 선수분들도 많이 드시나요?
진짜 다 개인적으로 다 달라요.
네.
저희도 다 다양해요.
선수님 많이 드시는 편이세요?
저는 선택적 대식가. 먹고 싶은 것만 많이 먹고 별로 안 먹고 싶으면은
뭐 제일 좋아하세요?
저 라면 좋아해요.
라면이요?
<laughs> 네.
라면 그럼 최대 몇 개 드셔보셨어요?
이유나 왜 웃냐? <laughs> 두세 봉지?
두세 봉지요?
네.
씨름 선수분들 운동 끝나고 막 무한리필집 가가지고 막 고기 엄청 많이 먹잖아요.
네. 아, 먹을 때는 저희도 근데 무한리필을 가기는 해요.
아, 그래요?
<laughs>
곡소리가 나시는 것 같아요. 훈련을 앞두고는 보통 이렇게 분위기가 처져 있는 편인가요?
마치 그거죠. 출근하는 직장인과 같은 거죠. 저희는 이게 출근이니까. 제 친구입니다.
제일 친한 친구.
추워. 아, 그건 아니고요. 이 친구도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추워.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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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언니가 저희 주장 언니예요. 저희 팀 주장.
안녕하세요. 들어오자마자 너무 사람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네, 은별 언니예요. 나가사는 언니들. 그리고 저희 코치님.
코치님.
두 분이 원래 훈련 파트너세요?
네.
아, 원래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비슷한 체형? 정해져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무슨 훈련 하시는 거예요?
아, 기술 익히기.
기술? 보통 이렇게 오면은 다 정해져 있어요, 훈련 루틴이?
이렇게 하고 적당한 타이밍에 코치님이 씨름합시다 하면 이제 저희끼리 씨름.
네. 아, 지금 약간 개인 훈련 느낌인 거네요?
실전 훈련에 쓰기 위한 기술 익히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삿바는 어떻게 매는 거예요?
이렇게 뭐 허리 둘러서 다리 사이로 빼다가 이렇게 꼬아서
아, 허벅지로 이렇게 해서 뒤에서 하는 거예요? 오, 초등학생이에요, 중학생이에요?
중학생이에요.
중학생분들 힘 좋아요? 아, 진짜요?
네, 진짜 좋아요. 많이 세져서.
아, 이 친구요? 아, 예전부터 같이 몇 번 했어요?
네, 전에도 가끔씩 한 번 했어요.
음.
돼지 쪄가지고.
근데 힘이랑 기술 중에 뭐가 더 중요해요?
힘이 없으면 기술이 안 되고 기술이 없으면 힘이 있어도 할 게 없고 약간.
음. 오. 코치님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 봐주시면서 계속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편이세요?
네. 저희 계속 보면서 계속
꽤 많이 엄격하신 편 아니에요? 그래서
코치님이 뭐랄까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타이밍에 너의 기술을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하다여서 아무리 방금 전 아무리 이겨도 뭔가 좀 안 맞다 하면은 하고 있어.
음. 아. 처음에 삿바 잡는 것도 엄청 중요해요? 아. 네, 남자 학생들이랑 하면 좋은 점이 뭐가 있어요?
애들 그냥 잘하니까 기본기가 한 단계 올라왔잖아요.
아, 잘해서? 네.
서로 좋고 좋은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
음.
박어 먼저. 방금도 누나가 들어오니까 뺐잖아. 그냥 박으라고. 밭다리야. 오면 어떻게 잡고 제끼면 되잖아.
뭐라지? 여자들은 부드러움이라면 남자는 약간 힘?
힘대 기술이네요. 남자 여자 이렇게 붙으면.
그쵸?
음.
그렇지, 밀고 들어가. 그렇지. 아유, 잘했어. 야, 봐봐. 들어가는 게 맞는 거야. 내가 말했지. 밭다리를 가는 거야 진짜. 근데 빠져? 그럼 간다. 그런 느낌으로. 잘했어. 방금 지금 오른다리 박아. 골반 깔고 괜찮아.
이렇게 씨름 안 배운 일반인 남성이랑 씨름 해보신 적도 있어요?
네.
아, 진짜요?
네.
보통 이기세요?
아이, 상체 빠딱빠딱 잡으라고.
아니면?
안성아!
제가 씨름 이제 막 시작 한 1년 됐을 때 했었는데 90kg 남자분이랑 했었거든요.
한국말 못 알아들어? 야, 실증해놓고 있다가 하마하라고.
아, 진짜요?
왜 이러고 하냐고.
그럼 너무 체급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
한국말 못 알아들어?
근데 이겼으니까 지금 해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요? 진짜 기술이 진짜 중요하구나.
상체 쓰지 마. 하마해.
체급이 다 같은 분들이세요?
세 명 다 매화급, 이거 진누런이도 매화급.
음,
열연이 준비!
와. 근데 씨름이 키가 크거나 이러면 유리해요?
유리한 점도 있기는 해요. 근데
팔이 길거나 뭐 약간 신체적으로 유리한 게 있어요? 뭔가 더 피지컬적으로?
팔이 길면 손을 풀기에 유리하고.
키가 작아도 유리한 게 있고 팔이 길어도 유리한 게 있고.
네, 씨름이 다 다르니까.
아, 그럼 씨름에도 약간 반칙 이런 거 있긴 있죠?
손목 잡는 거. 신체 부위 어디 잡아도 상관없는데 관절을 직접적으로 잡고 꺾는 고이스만 없으면 돼요.
아, 음,
찍었어요? 찍었어요?
담긴 것 같은데. 너무 근데 지금 안 쉬고 계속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 씨름이 체력이 좀 많이 필요해서.
네. 음, 네, 준비, 시작. 끝나셨어요? 아까는 그냥 패색이 짙으셨는데.
오늘 이거면 될것 같거든.
너네 몇 살이야?
이제 6학년이 된 13살. 저는 6살이요. 3학년.
씨름부야?
네.
오, 너네는 씨름을 왜 하고 싶어?
재밌으니까요.
재밌어?
네.
너가 하고 싶다 했어?
네.
오, 친구는?
저는 그냥 강해지려고.
강해지려고?
네.
오, 꿈이 뭐야, 꿈이?
저는 경찰관이요.
오, 진짜?
네. 저도 씨름은 취미로 하고 전 소방관이 되고 싶어요.
진짜? 지금 씨름 하고 있으면 씨름 선수로 이렇게 크고 싶진 않아?
씨름은 취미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오. 됐습니다. 아니, 가뜩이나 땀 흘리셔서 더 추우실 것 같은데요, 다들?
아, 그래. 그래서 아까 씻고 후다닥 씻고 나온다는 게 그냥 나오면 감기 걸려가지고.
아, 운동을 마친 소감이 어떠세요?
우선 오늘은 끝났다는 기쁨과 퇴근의 기쁨. <laughs>
이 여자 씨름의 인기가 어때요?
진짜 예전에 비하면은 인기도가 많이 높아졌지만, 왜냐면은 저희 팀의 은별 언니가 계기가 돼서 여자 씨름이 좀 살아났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여전히 남자 씨름보다는 그래도 좀 관심도가 떨어지지 않나 이런 느낌?
대회 열면은 관중분들도 아무래도 아직은 남자 씨름 관중분들이 훨씬 더 많나요?
요즘은 관중 여자 씨름도 그래도 꽤 많이 보러 와주셔요. 저번에 언제였지? 안산이었나? 어느 대회 때는 저희가 여자가 더 많았어요. 그래서
어, 진짜요? 씨름 선수분들의 수입 같은 거는 구조가 뭐 어떻게 돼요?
저희는 어제 대부분이 어쨌든 뭐 시청, 군청 소속이잖아요.
네. 네.
시에서 받거나 군에서 이렇게 받는 거죠.
그, 아, 그러니까 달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준공무원이라고 보더라고요, 저희를. 네, 매달.
그리고 이제 만약에 대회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인센티브처럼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포상금.
그 뭐 몇 등까지 포상금 있어요?
3등이요, 3등.
아, 3등까지.
근데 이제 그 대회 규모에 따라서 이제 포상금도 달라요.
아, 1년에 보통 대회가 몇 번 있다고 보면 돼요?
야, 유나야, 우리 대회 1년에 몇 개 정도 있냐? 그치? <laughs> 아, 하긴.
12개요?
한 달에 한, 설날 시작으로 한 달에 한, 적으면 한두 개, 많으면 세 개까지 있을 때도 있고.
네. 아, 설 다가오잖아요. 다가오는 대회가 설 뭐예요?
네, 설날 대회.
그게 메이저 대회.
네네. 그게 이제 스타트, 1년의 시작, 모든 시작 시합이에요, 그게.
아, 열심히 준비 하셔야 되는.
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서 더 열심히 하신 거예요?
<laughs> 네, 아마 설날에 시합이라 집에 못 가가지고 설 다 보내고 갈 듯한데, 지금 부모님이 여기 양산에 계세요.
아, 음.
양산. 설날에 집도 못 가는데 TV에라도 <laughs> 나와야지 하고 열심히는 하고 있죠.
아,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아하시거든요, TV 나오는 거.
아. 대회 항상 목표는 솔직히 우승 아닌가요?
아니죠. 모든 선수들이 그건 다 똑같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올해 목표가 메이저 대회에서 4강 한번 가는 거, 일반 대회에서 1등 하기, 개인전 금메달이 없어서.
씨름 선수 딱 하겠다고 하셨을 때 부모님 반응은 어떠셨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하라고는 했는데 약간 살짝 달갑지 않아 하는 느낌? 찐 언니가 단비는 지 하고 싶은 거 하게 둬야 된다고, 씨름이 처음이라고 저렇게 진득하게 하는 거 하라고 해라.
네. 아, 진짜요?
지금은 가족들 다 좋아해요. 저 씨름.
아, 진짜요?
네.
앞으로 계속 이 씨름 쪽으로 계속 나아가실 거예요?
아니요.
아, 그건 또 아니에요?
<laughs> 아니요. 은퇴하면 완전 씨름이랑 정반대 관련 안 된 일 할 거예요.
아, 진짜요?
운동 관련 안 된 일도 한번 해보고 아예
아, 여자 씨름만의 매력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있으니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님이 계시니까요.
<laughs> 남자는 딱 외형적으로도 힘이 세 보이고 기술들을 할 때 약간 와 멋있다 이런 느낌이라면 여자는 생각지도 못한데 이거 저걸 저렇게 한다고?
네.
와 씨 미쳤다 약간 예, 그런 거 약간 예, 저기서 저걸?
아, 변수나 뭔가 이런 게 되게 많나 기술적인 것도 많다 보니까.
어떻게 저걸 저렇게 하지?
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반전 매력 같은.
선수님들이 생각했을 때 여자 씨름의 매력이 뭐예요?
수영이가 한번 대답해봐라. 쿠키런 그만하고.
내 미모?
미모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 미모 아닐까 싶은데.
아, 여자 씨름의 매력이 없으세요 근데?
아, 있죠.
어, 있어요?
있지만.
아,
여자 씨름 매력은 남자 선수들보다 부드러움, 유연성 이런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은 남자들은 딱딱 끊어서 한다고 하면 여자들은 약간 장기전식으로 풀어서 움직여서 하는 씨름이 많고요.
음.
넘어갈 것 같으면서 안 넘어가는 그런 게 좀 큰 것 같아요.
오, 맞아요. 아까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여자 씨름은.
저예요.
수영이가 저희 숙소 대빵입니다. 네, 수영이 괴롭히거나 이제 한번 이제 놀리거나 하면은 언니 안 되겠어요. 그다음 베란다 1시간 이렇게 하는데
한 번씩 나갔다 왔어요. 10초 정도?
부조리가 좀 심한데 밑에서 해서 말을 못합니다.
예. <laughs> 근데
와.
아, 좀 약간 당나라 군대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거꾸로 돌아가네요.
재밌게 지내죠 저희.
이 생활을 한번 찍으면은 대박일 것 같긴 한데.
에?
아, 근데 저희가 진짜
네.
알몸.
숙소를 찍고 싶은데요. 그 숙소가 너무 오래돼서
네네.
어,
감당이 안 돼요.
아,
지저분해가지고.
맞아.
원래 근데 잘 안 치우고 사시는 건 아니죠?
아, 저희 일주일에 한 번 대청소해요.
안 치워.
저희 어제도 대청소했어요.
아니 말이.
코치님 너무 너무 뭔가 무서우신 거예요.
코치님이요?
혹시 평소에 어떤 분이세요?
진짜.
코치님은요 유쾌하시고 밝고 장난기 정말 많으시고 수영아 눈이 여기 있다 막 이러고 제가 눈이 좀 멀거든요.
네.
그래서 성형으로 좀.
자폭하지 마세요. 야, 누가 수영이 말려라, 야.
근데 맨날 야 수영아 너는 여기 뒤까지 보이겠다 막 이래.
그만해.
눈이 여기 달렸다면서.
아, 이거 편집해주세요.
아,
<laughs> 수영이 시집은 가야 되거든요.
아니 이런 재밌는 게 나와요.
아니, 원래 체험을 해야지 이제 어떤 종목인지 알고 이제
한번 하셔야죠 피디님.
아,
그거에 대해서 더 이제 다 할 수 있는데, 아, 좀 아쉬웠습니다.
아, 그렇게
오늘 신발까지 벗고 들어오셨어.
아, 아까 봤는데 핫바 매실 줄 알았는데 핫바 안 매시더라고요.
보험 들으셨죠 보험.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네, 저도 오늘은
갑자기 목소리가 작아지셨는데 아까 놀리실 때는 엄청 막
그러니까
아,
크게 말씀하시더니.
누가 제일 젊어 보여요 피디님? 얘들아 뒤에 다시 돌아봐. 한 명이 더 막내예요. 얘들아 한 명 얼굴 얘들아 언니 네.
둘 다 이제 어린, 둘 다 저희보다 어린데 누가 제일 어려 보여요?
누가 더 막내 같아요?
1, 2.
힘이 조금 더 좀 어리신
선생님 아니에요. 여기가 먹네.
같지만 이쪽이 좀 더 어려 보이신다. 저 여기서 못 살아나갈 것 같은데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약간 저는 이렇게 단독 촬영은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조금 어색한 게 있었는데 촬영은 촬영이지만 어쨌든 시합 준비를 해야 되니 피디님 괜찮으신가?
아, 네. 네. 음.
약간 이런 생각 걱정 좀 했어요.
음.
아니면 저 인사 다 같이 해도 돼요, 저희?
예. 예, 다 같이 해주세요.
애들도 다 나오게?
이제까지 앉아주세요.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진짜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